우리 할머니도 모르게 조종당한다. 뇌파 조작 기술의 숨겨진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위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정말 이상하고 기괴한 이야기 조직 스토킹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음, 이건 분명히 누군가의 할머니도 모르게 조종당하는 비밀이 아닐까 싶네요. 당신의 일상 속에 존재하는 가상의 가해자들 어떤 모습일까요? 자, 함께 상상해볼까요? 조종당하는 인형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 중 하나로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굉장히 비겁하게 괴롭힌답니다. 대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예를 들어 길을 걷고 있다면 교차로 모퉁이에서 오토바이에 탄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너 안 괜찮아? 하고 물어보고 갑니다. 이게 대체 무슨 자선 사업인가요? 그들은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그리워하는 어린아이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당신은 그들에게 두 옌도 안 돌리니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죠? 공사 소음 속의 속삭임. 그리고 한낮에 공사장을 지나가면 어딘가에서 소음 속에 섞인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여기 있어 여기에 소음이 다 들리는데 너무 애쓰는 것 같아 보이네요. 가해자들이 먼 거리에서 장비를 사용해 당신을 향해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 정말 우스꽝스럽습니다. 저런 변태짓을 하면서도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택배기사의 비밀작전. 택배기사들이 집 앞으로 도착할 때마다 언제까지 도망갈래? 라고 외치거나 차 안에서 툭 튀어나온 말들이 날아오는데 사실 당신은 이 모든 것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마치 당신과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믿는 듯 집착의 끝을 보여주네요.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그리 열렬한 관심을 보이다니 정말 전율이 흐르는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행동이 얼마나 비정상적이고 웃기지 않나요? 당신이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사람들 그들이 평생의 연인을 기다리는 듯한 절박함이 느껴지네요. 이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부모의 사랑을 갈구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데요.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당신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기괴한 시스템의 자각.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